하리보 골드베어 한 봉지를 열어보세요. 미국에서 산 거라면 빨간 곰이 다른 색깔보다 훨씬 많을 겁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하리보는 미국 소비자들이 라즈베리 맛 곰을 가장 좋아한다는 걸 알아냈고 생산 과정에서 빨간 곰의 비율을 의도적으로 늘렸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독일에서 산 골드베어를 열면 어떨까요? 빨간 곰 비율이 미국보다 낮습니다. 같은 제품인데 나라마다 다른 겁니다. 오늘날 하리보의 위스콘신 공장은 하루에 6천만 개의 골드베어를 생산합니다. 그리고 하리보가 미국 사탕 시장을 정복하기 위해 베팅하는 것도 바로 이 공장입니다. 오늘은 100년 된 독일 젤리 회사 하리보가 어떻게 세계 최대 젤리 제조사가 됐는지 그 전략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는 제1차 세계대전이 막 끝난 독일 본에서 시작됩니다. 한스 리겔이라는 27세 청년이 작은 부엌에서 젤리 캔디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전쟁이 끝난 지 얼마 안 된 독일 경제가 혼란스러운 시기였죠. 리겔은 제과 공장에서 일하다가 독립을 결심했습니다. 사업 자본은 오늘날 가치로 약 $1,000 정도였습니다. 장비는 구리 냄비 하나, 대리석 판 하나, 오븐 하나, 설탕 자루 하나, 그리고 손수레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리겔은 본 시내에 있는 작은 아파트 뒷마당에서 캔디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낮에는 캔디를 만들고 밤에는 손수레에 제품을 싣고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팔았습니다. 전형적인 영세 자영업자였죠. 회사 이름은 자신의 이름 첫 글자들을 따서 지었습니다. 한스, 리겔, 본, 하리보가 탄생한 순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딱딱한 사탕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리겔은 곧 젤리 캔디에 주목했습니다. 당시 젤리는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으로 인기가 있었지만 대부분 손으로 만들어져 생산량이 적었거든요. 리겔은 이것을 대량 생산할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운명을 바꾼 제품을 만들어냅니다. 바로 댄싱 베어, 춤추는 곰이었습니다. 당시 유럽에서는 곰을 훈련시켜 춤을 추게 하는 거리 공연이 인기였습니다. 리겔은 이 곰을 모티브로 젤리를 만들었죠. 처음 만든 댄싱 베어는 지금의 골드베어보다 훨씬 컸습니다. 거의 2배 크기였습니다. 하지만 이 곰 젤리는 대박이 났습니다. 아이들이 열광했거든요. 귀엽고 쫄깃하고 맛있었습니다. 리겔의 아내 게르트루트는 배달을 도왔고 주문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사업이 성장하면서 리겔은 직원을 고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고용한 직원은 단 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시작이었습니다. 몇 년 만에 하리보는 본에서 가장 큰 캔디 제조업체 중 하나가 됐습니다. 직원 수는 160명으로 늘었고 생산시설도 확장했습니다. 그런데 독일에 암운이 드리웠습니다. 나치가 집권했고 곧 제2차 세계대전이 터졌습니다. 전쟁 중에는 설탕을 구하기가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설탕은 전략물자로 지정됐거든요. 하리보의 생산량은 급감했습니다.
많은 직원들이 전쟁에 징집됐고 공장 가동도 중단됐습니다. 전쟁 막바지 한스 리겔이 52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회사는 아들들에게 넘어갔지만 그들은 아직 전쟁터에 있었습니다. 리겔의 아내 게르트루트가 회사를 이어받았습니다. 전쟁이 끝난 직후 독일은 폐허였습니다. 모든 것이 부족했고 하리보도 존폐 위기에 놓였습니다. 하지만 게르트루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전쟁에서 돌아온 한스의 두 아들 한스 리겔 주니어와 파울 리겔 형제는 회사를 재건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형제는 역할을 나눴습니다. 한스 주니어는 생산과 마케팅을, 파울은 영업과 유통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독일의 경제 기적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독일이 빠르게 부흥하기 시작했고 사람들의 주머니에 돈이 생기기 시작했죠. 아이들이 용돈으로 사탕을 살 수 있게 됐고 하리보의 매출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하리보는 다시 한번 생산 시설을 대폭 확장했습니다. 그리고 운명적인 결정이 내려집니다. 댄싱 베어를 더 작고 귀엽게 만들기로 한 겁니다. 기존 크기의 절반으로 줄이고 모양도 더 동그랗고 귀엽게 디자인했습니다. 그리고 이름도 바꿨습니다. 골드베어, 황금 곰이라는 뜻이었죠. 이 새로운 골드베어는 하리보의 가장 상징적인 제품이 됐습니다. 골드베어의 성공으로 하리보는 급성장했습니다. 독일을 넘어 유럽 전역으로 진출했고 여러 나라의 공장을 세웠습니다. 한스 리겔 주니어는 뛰어난 경영자였습니다. 그는 광고의 중요성을 일찍부터 깨달았습니다. 하리보는 독일 텔레비전에 광고를 내보냈고 그 광고 문구는 전설이 됐습니다. 하리보는 아이들을 행복하게 만들고 어른들도 마찬가지죠. 이 문구는 독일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해졌습니다. 심지어 하리보라는 단어 자체가 젤리 캔디를 뜻하는 일반 명사처럼 쓰이기 시작했죠. 마치 한국에서 밴드가 일회용 반창고를 뜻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리겔 주니어의 경영 철학은 명확했습니다. 품질에 타협하지 않는다. 그리고 젤리에 집중한다. 다른 제과 회사들이 초콜릿, 비스킷, 껌 등으로 사업을 확장할 때 하리보는 오직 젤리만 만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하리보가 세계 최대가 된 첫 번째 비결입니다. 집중입니다. 많은 대기업들은 매우 다양한 사업을 운영합니다. 초콜릿으로 가장 잘 알려진 허쉬는 프레즐과 과일 디핑 스낵도 만들고 페라라는 딱딱한 사탕, 질긴 사탕, 가루 사탕까지 여러 브랜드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회사들은 모든 사람을 위한 다양한 제품을 갖췄습니다. 하지만 하리보는 정반대로 갑니다. 주로 젤리 캔디에만 집중합니다. 이 집중이 엄청난 장점으로 이어집니다. 바로 생산 단순화입니다. 집에서 하나의 요리만 계속 반복해서 만든다고 상상해보세요. 필요한 재료도 적고 필요한 도구도 몇 가지뿐입니다. 실수도 줄어들고 점점 더 빨라지고 능숙해지죠. 산업 현장에서는 이 단순함이 훨씬 더 큰 효율로 이어집니다.
미국에서도 하리보는 엄선된 핵심 레시피만 사용합니다. 이것은 맛이나 질감을 바꾸고 싶을 때 세부 조정이 훨씬 쉽다는 의미입니다. 한두 가지 레시피만 수정하면 되니까요. 대량 생산 시 장비나 재료 협상에서도 큰 이점을 줍니다. 같은 재료를 더 많이 구매하니까 대량 구매 할인과 규모의 경제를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젤라틴을 예로 들어볼까요? 하리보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양의 젤라틴을 구매합니다. 다양한 제품을 만드는 회사는 젤라틴도 조금, 초콜릿도 조금, 설탕도 조금 필요하지만 하리보는 젤라틴만 엄청나게 많이 필요합니다. 공급업체 입장에서는 어떤 고객이 더 좋을까요? 당연히 한 가지를 대량으로 사가는 고객이죠. 그래서 하리보는 더 좋은 가격에 재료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략에는 위험도 있습니다. 특정 제품이 트렌드에서 벗어나면 효율성이 오히려 손해가 될 수 있거든요. 사람들이 원하는 제품을 효율적으로 만들 때만 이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비자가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 수요를 따라가고 나아가 더 많은 수요를 창출하는 데도 필요하죠. 지역 시설을 갖추는 것도 이 때문에 중요합니다. 소비자와 더 가까이 있어야 빠르게 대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전략은 위스콘신주 플레전트 프레리에 위치한 하리보의 첫 미국 생산 공장에서 확실히 드러납니다. 최근에 문을 연 이 50만 평방피트, 약 4만 6천 제곱미터 규모의 공장 이전에는 하리보 제품이 100% 수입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유럽 공장에서 만들어 로테르담 항구를 거쳐 미국까지 오는데 최대 12에서 14주나 걸렸습니다. 거의 3개월이 넘는 시간이죠. 그 사이에 트렌드가 바뀔 수도 있고 재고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몇 주 만에 미국에서 직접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약 25종류의 젤리를 현지에서 바로 만들죠. 위스콘신 공장은 미국에서 생산할 하리보 제품을 결정하는 핵심이 됩니다. 빠르게 대응할수록 매출은 더 좋아지고 지역 사무실에서는 focus group test를 진행하며 새로운 제품을 더 짧은 기간에 개발할 수 있습니다. 맛, 질감, 사용 방식뿐 아니라 포장까지 테스트하여 소비자의 선호를 반영합니다. 실제 사례를 볼까요? 스타믹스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모양의 젤리가 섞인 인기 제품이죠. 미국 버전은 원래 골드베어, 해피콜라, 우정반지, 쌍둥이 뱀, 행복한 체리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리보는 미국 소비자들이 영국판의 프라이드 에그, 계란 모양과 폼 하트 젤리를 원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 마시멜로 질감의 젤리를 좋아한다는 거였죠. 하리보는 즉각 반응했습니다. 미국 버전 스타믹스에 이 마시멜로 질감 젤리를 추가한 겁니다. 같은 제품이지만 나라마다 구성이 다른 이유입니다.
이 모든 피드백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보여줍니다. 지역마다 좋다고 여기는 것이 다르고 하리보는 그에 맞춰 제품을 맞춤화한다는 점입니다. 이 전략은 전 세계 16개 공장에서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터키 공장에서는 할랄 인증 젤리를 생산합니다. 무슬림 소비자들을 위한 거죠. 일반 젤리에 들어가는 돼지 젤라틴 대신 소 젤라틴을 사용합니다. 스칸디나비아 국가인 덴마크와 스웨덴에서는 감초 맛과 짠맛 젤리가 인기입니다. 북유럽 사람들은 짠 감초를 좋아하거든요. 하지만 이 맛은 다른 시장에서는 거의 통하지 않습니다. 미국이나 한국에서 짠 감초맛 젤리를 팔면 아마 망할 겁니다. 그래서 하리보는 덴마크와 스웨덴 공장에서만 그 제품을 만듭니다. 분산형 전략 덕분에 각 지역에 맞춘 제품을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수요가 충분히 강하면 하리보는 제품 영역도 확장합니다. 샤말로우라는 초콜릿 젤리가 있습니다. 기존 마시멜로 제품을 기반으로 했지만 벨기에 시장에서 초콜릿 버전 수요가 확인되자 바로 출시했습니다. 벨기에는 세계적인 초콜릿 강국이거든요. 벨기에 사람들이 젤리에 초콜릿을 입히면 어떨까라고 원했고 하리보는 즉각 응답한 겁니다. 또 다른 예를 볼까요? 미국 사탕 회사들이 천연 색소 전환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인공 색소 대신 과일과 채소에서 추출한 천연 색소를 쓰라는 거죠. 하리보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이미 수년 전부터 과일, 채소 착즙 색소를 사용해 왔거든요. 규제가 바뀌어도 빠르게 적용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경쟁사들이 허겁지겁 레시피를 바꾸는 동안 하리보는 이미 검증된 기술을 미국 공장에 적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날 하리보는 전 세계적으로 800개가 넘는 제품을 생산합니다. 젤리만 만든다면서 800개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모양, 맛, 질감, 크기를 조합하면 그만큼 많아질 수 있습니다. 젤리는 요즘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최근 몇 년간 젤리 사탕 판매량은 74%나 증가했습니다. 코로나 이후 사람들이 간식을 더 많이 찾았고 그 중에서도 젤리가 큰 수혜를 받았죠. 여기에 또 하나의 요인이 있습니다. 코코아 가격이 사상 최고 수준이라는 점입니다. 최근 코코아 가격은 한 톤당 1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몇 년 전에 4배가 넘는 가격이죠. 기후변화로 가나와 코트디부아르의 코코아 생산량이 급감했기 때문입니다. 초콜릿 가격이 오르니까 소비자들이 대안을 찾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젤리입니다. 젤리의 주원료는 설탕과 젤라틴이라 초콜릿보다 훨씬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대형 제과 회사들이 새로운 젤리 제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허쉬, 마스, 페라라 같은 거대 기업들도 젤리 시장에 뛰어들었죠. 하리보에게는 수요가 큰 기회이자 강력한 경쟁이 공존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하리보의 전략은 명확합니다. 민첩성과 적응력, 그리고 계속해서 새로운 제품을 선보여 젤리에 대한 열기를 가능한 한 오래 유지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틱톡에서 어떤 젤리 맛이 갑자기 인기를 끈다고 가정해 봅시다.
유럽 공장에 의존한다면 3개월 후에야 미국 시장에 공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스콘신 공장이 있다면 몇 주 만에 생산할 수 있습니다. 트렌드는 빠르게 변합니다. 3개월 후면 이미 다른 트렌드로 넘어갔을 수도 있죠. 속도가 곧 매출입니다. 결국 하리보가 세계 최대 젤리 회사가 된 비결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집중입니다. 젤리만 만들어서 생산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둘째, 현지화입니다. 각 지역 소비자가 원하는 것을 정확히 파악하고 제공합니다. 셋째, 속도입니다. 지역 공장을 통해 빠르게 대응합니다. 넷째, 지속적인 혁신입니다. 800개가 넘는 제품으로 소비자를 질리지 않게 만듭니다. 손수레 하나로 시작한 작은 사탕 가게가 100년 만에 세계 최대 젤리 회사가 된 이야기입니다. 한스 리겔이 아파트 뒷마당에서 처음 만든 춤추는 곰 젤리는 이제 하루 6천만 개씩 생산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하리보 골드베어 한 봉지를 열 때 한번 세어보세요. 빨간 곰이 정말 더 많은지 말입니다. 그 작은 차이 하나하나가 하리보의 전략이 담긴 결과물입니다.